반갑습니다. 모바일 혁명 시작 진투레볼루션입니다. 자, 오늘은 이 편은 지금 현재 내일 일요일에 있을 공성전 예고편으로 저희가 미리 한번 점 찍어보는 순서를 한번 갖고자 저희 김민아카데미의 김민폐아님과 함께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발라카스에 아주 개꿀잼인 공성전이 열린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저희 레볼루션의 대부이신 김민피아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laughs> 내부까지는 좀 그렇고 <laughs> 열심히 하는 유저입니다.
<laughs> 그래서 발라카스 <laughs> 예, 아이고, 뭐 레볼루션계 대부죠.
네.
아주 아버지죠. 예. 자, 일단 발라카스에 재밌는 일이 있다고 하는데 혹시 오늘 입찰 소식이 좀 대박이 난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네네네. 아주 발라카스 초반부터 입찰 싸움 어제 12시부터 입찰 싸움이 좀 굉장히 저도 주요 깊게 봤고요.
네.
입찰 싸움이 굉장히 잘 되고 있다가 마지막에 깜짝 놀랄 결과가 나오면서 이 내일부터 완전 싹꿀잼. 이게 눈이 하나면 부족한 그런 싹꿀잼 매칭이 또 됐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한번 들어가서 보시죠.
예. 예, 뭐 지금 현재 발라카스 서버로 지금 들어와 있고요. 지금 공성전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성전 지금 글루디오성과 디온성, 기란성 지금 현재 이렇게 입찰이 돼 있는데 제가 얼핏 봐도 일단 눈에 띄는 거는 타협은 없다 밖에 없네요.
네, 그렇습니다.
엘븐 혈맹하고 어떻게 된 거죠 이거?
엘븐 혈맹이,
네.
이제 유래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또 이제 제가 여기 온 밥값을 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엘븐 혈맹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예전에 켄나에 있던 디스 혈맹하고, 켄나의 사랑 혈맹 동맹이었던 일루션 혈맹과 이제 디스 혈맹이 어느 정도 합병을 해서 생겨난 혈맹이 엘븐 혈맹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네, 거기하고 지금 타협이 같은 편이 되겠죠.
음. 음.
네, 지금 두 개의 입찰을 이제 굉장히 1,000만 원이라는 저가로 성공을 시켰습니다.
아주 저가네요. 근데 명문 혈맹만 8억이 지금 돼 있네요.
네네.
예.
네, 명문 혈맹은, 제가 아까 입찰할 때 보니까 위에 이제 막고 있던 그 지금 현재 성주의 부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네, 부열입니다.
부열이다.
이게 어느 정도 부열이라고 보기엔 좀 그렇고, 혈맹 투력이 2군 정도가 되겠다. 이렇게 2군 내지는 3군 정도의 혈맹이다.
네, 그렇네요. 지금 투력을 보니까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마귀 혈맹은 발라카스에 있던 혈맹 중에 그래도 좀 강한 편에 속하는 그런 혈맹입니다.
아, 지금 그러면 이거는 그냥 아예 완전 그냥 대등한 경기를 좀 펼칠 수가 있는 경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게.
그래서 마계혈맹은 현재 50명 투력에 1억 2천, 1억, 아, 12억 한 4천만 정도가 나오고 있고, 여기 이제 용병을 혹시나 받게 된다면, 또 투력이 꽤나 높이 올라가는 상황이 나오겠죠. 13억 5천 정도의 투력 컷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이제 선택이 두 가지겠죠. 디온 저쪽은 분명히 명문혈맹과 동맹을 맺을 것이냐, 안 맺느냐, 요걸로 좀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동맹을 안 맺고 명문혈맹으로는 또 명문혈맹대로 이동 가입을 받거나 혹은 또 동맹을 통한 타혈과 동맹을 통한 용병을 통해서 동맹을 안 하고서 할 가능성도 없습니다.
네.
각기 수성 쪽 한쪽, 그 다음에 수성을 약간 도와줄 수 있는, 그러니까 적이 올라갔을 때 그 뒤치기를, 똥침을 할 수 있는 그 명문혈맹을 좀 더 투력을 탄탄하게 하기 위해서 용병을 받기 위해서 동맹을 안 할 수도 있겠죠.
네.
지금 둘 다 동맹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니까 내일 한번
그러니까 지금도 아무것도 안 돼 있네요.
2대2로 그냥 할지 아니면 1대1대2로 이렇게 진행을 할지 그거는 좀 보셔야 되겠고, 실제적인 공성은 2대2의 공성입니다. 네. 명문혈맹은 수성혈맹을 돕는,
실제적으로는 2대 2인데 마계혈맹과 명분혈맹이 지금 현재 마계혈맹이 수성을 가지고 있는 상태라서 이런 식으로 또 전략적인 면이 많이 나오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디온성은 싸움을 하는 쪽이고.
요게 디온은 근데 이제 입찰을 보게 되면 지금 8억 14원을 썼단 말이죠.
네.
8억만 14원. 요거를 봤을 때, 이제 그 타협은 없다고 엘븐의 위쪽에 아마 뭐 이렇게 부열로 8억 정도 되는 금액이 써 있지 않았을까.
네. 네.
어제 그 정도가 써 있었습니다.
네.
주계열이. 예, 그래서 그게 이제 빠지면서 명문만 입찰이 된 그런 상황 같아서 입찰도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이제 상황이 되었겠습니다.
입찰 같은 것도 진짜 잘해야 되는데, <laughs> 아, 이건 전 아무것도 몰라요, 입찰 같은 거.
이 입찰을 이제 저는 좀 많이 해본 사람으로서 이것도 해보면 좀 개꿀잼이거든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예, 상대와의 뭐 약간 막 바둑 뜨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laughs>
이거 어떨 때는.
아, 이거 완전 머리 싸움이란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또 진짜 굉장히 재밌는 입찰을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아.
이제 기란성으로.
저도 이제 방송을 키워서 막 키자 보니까 오늘 발라카스 입찰이 개꿀잼이었다라고 했던 분이 지금 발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맞아요. 그랬을 거예요.
그러면은 디온성, 예.
이제 기란성.
디온성은 요렇게 되고,
내일, 근데 내일 제가 봤을 때는 타협은 없다고 엘븐 혈맹이 굉장히 낮은 투력의 혈맹이 아니기 때문에 동맹을 맺고 들어가가지고 잘 위치를 선점을 하고 적 명문 혈맹을 컷을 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전열을 정비해서, 그러니까 급하게 하지 않고 뭐 이상한 것만 당하지 않으면 안일하게 이제 무난하게 낙승하리라 그 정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디온성. 일단 성 한 개를
지금 타협은 없다가 투력이 높아요. 예.
타협에서 차단을 하고 시작하는 거겠죠. 이게 성공을 한다면.
예. 하하. 그 다음에 엘븐 혈맹도 뭐 일단은 명문보다는 높아요. 예.
그렇죠. 엘븐 혈맹도 요거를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지금 41명의 저 정도 투력입니다. 41명의.
지금 41명 투력이네요.
네, 41명의 저 정도 투력이고, 보시면 요 군주 제노사이드님을 포함해서, 닉네임이 참 스펙타클하신 설사님,
41명. 그렇죠. 완전히 아웃사이더의 제노사이더. 예. <laughs>
스펙타클님, 설사님, 히밥님, 폭력님, 예, 이렇게 해가지고 3천만대 거의 투력이 한 4, 5명 이상 보여지고, 또 이 중간층도 되게 탄탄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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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700만 이상도 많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허리 힘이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오, 허리 힘이, 와, 허리 힘이 장난 아니네요.
예, 그래서
허리 힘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혈맹 투력으로만 볼 것이 아니고, 일단은 거의 뭐 타섭에서는 1군급의 혈맹이다.
예.
인원이 좀 부족은 하지만, 예, 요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군급 혈맹의 두 개 대, 조금 약체 혈맹 하나와 부열이기 때문에, 이게 용병을 각기 받아서 꽃비가 내린다고, 그 입찰에 참가를 못한 꽃비가 내린다고 킹덤 혈맹에서 초강력 용병을 10명씩 파견을 한다 해도 이게 또 성공으로 이끌기에는 쉽지 않은, 그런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내일 공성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게 기란을 포기하고 디온을 준비할지, 디온을 포기하고 기란을 준비할지, 그거는 이제 꽃비와 킹덤의 선택에 좀 맡겨야 되겠죠.
아. 아.
근데 뭐 공성 측은 2대2로 해가지고 지금 아직 동맹은 안 맺었습니다만 2대2로 해서 공성을 하는 것이 굉장히 유리할 것이기 때문에 용병을 받지 않고 요인원 요대로 할 것이 100% 확신됩니다.
네. 네네. 그렇다고 하면은 역대 전적으로 봤을 때는 수성을 가지고 있는 측이 더 좀 유리하지 않을까요? 제 생각에는.
수성을 가지고 있는 측이 유리는 하지만 그 지금 혈맹원 한 명 한 명이 총투력으로 볼 게 아니라 혈맹원 한 명 한 명의 퀄리티나 이론적인 측면에서 용병을 받지 않는다면 그냥 100% 집니다. 수성이.
그래서, 예.
네.
네, 근데 만약에 나눠가지고 용병을 센 혈에서 10명씩을 받았다.
네.
요렇게 된다면 좀 얘기가 틀려지고, 그 대신 이제 기란 공성은 킹덤하고 여기가 포기를 해야 되는 그런 사이즈가 나오겠죠.
그렇죠.
센 용병을 저쪽 디온에다 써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용병의 이 용병술, 그러니까 양팀 감독들의 용병술과, 이 용병을 어디다 파견할 것인가,
그렇죠. 용병술 대단하죠. 예.
용병술과 뭐 이런 것들을 눈여겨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공성전 전에 한 9시 10분쯤에 용병 상황과 뭐 이런 것들을 보고 한번 분석을 먼저 다시 한번 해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음. 음. 자, 아무튼 간에 디온성이 이제 일단 각이 일단 세워졌고, 그 다음에는 기란성이 또 이게 또 볼거리가 있나요, 그럼?
네, 기란성은 제가 봤을 때 이 쓴 금액으로 봐서는
와, 예.
좀 스펙타클한 금액을 썼죠, 다들.
네, 7억대를. 예.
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수집한 정보에 의하면, 오랜 혈맹은 여기 발라카스에 있던 혈맹인 것 같아요.
아, 오랜, 오랜.
아, 아니구나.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발라카스에 있던 혈맹이 아니네. 아까 그 혈이 있었는데 밑으로 밀린 것 같고, 오랜 혈맹은 새로 이사를 온 혈맹이네요.
예.
이 혈맹원들 저거를 보니까. 혈원들의 이제 그 이동 내역을 보니까 타섭에서 온 혈원들이 맞고,
아, 네네. 네.
투력은 이제 지금 현재 50명 기준에서 7위 정도로 분석이 되는데, 여기가 완전 빡혈은 아니에요.
음.
세컨드, 2군 정도의 투력을 가진 혈맹입니다. 최고 투력이 2,900만. 아마 이제 뭐 타협이나 그쪽에 그 두 번째 정도 되시는 분들의 이제 혈맹이신 것 같고, 예, 오랜 혈맹은 그래서, 어느 정도 전투력이 이제 퍼스트 전투력들이 한 2,700만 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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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소뮤 한 분이 2,900만 있고, 나머지는 2,600, 2,700만 대가 되고, 그 다음에 뒤투력들은 또 1,000만 대가 4분 정도 존재를 하십니다. 그래서 여기도 용병을 받으면은 어느 정도 한 1.5군급의 좀 강한 혈맹으로 거듭날 것 같고,
음.
그 다음에 이 황제 혈맹과 버블 혈맹은 부열이 되겠습니다. 부열.
아, 이거 부열입니까? 부열.
네, 완전 부열.
부열치고는 투력이 그래도,
근데 지금 여기 황제 혈맹에 부투력들이 아까랑 틀리게 이가입을 했네요.
예. 아, 이가별 한 거라 하면 준비를 하고 있다는 얘기네요. 지금 보니까.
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닉네임을 보니까 지금 공성 측 오랜 혈맹과 같은
음. 딸마대사, 예. <laughs>
동맹혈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알기로 이 버블 혈맹은 이전을 해온 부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미적자가 네, 완전 부열입니다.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완전히 부열 정도 수준이군요. 완전 부열이군요.
이거는. 그래서 여기는 공성에 참여를 하지 않을 것 같고
그들.
황제 혈맹과 오랜 혈맹이 동맹을 맺어서 그들 혈맹과 맞짱 뜨는 2대1 공성전이 되겠습니다.
어허.
그들 혈맹. 아, 롯데버렸네요.
아, 그럼 이거는 그들 혈맹 대 황제의 오렌이겠네요.
와.
그러면 오케이.
네. 그들 혈맹을 한번 살펴보면 여기도 오랜 혈맹하고 약간 비슷한데 조금 낮아요.
네.
약 100만 정도 평균 투력이 낮습니다.
그리고 아직 42명 정도의 인원이네요.
보시면. 여기는 이제 단독이기 때문에 동맹을 맺지 않고 또 강혈한테 이제 용병을 받겠지요.
그러겠네요.
용병을 받아서 이제 앞에 투력 10명을 마칠 것 같고, 여기 그러면 한번 보시겠다, 보시면, 뒤 사람들은 뭐 1분, 0분 탈퇴 페널티를 통해서 또 뒤에를 채울 수도 있지만, 만약에 그게 채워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지금 2천만 투력이 거의 한 10명이 넘어요.
네. 네.
2천만 초반대 투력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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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그러네요. 예.
이분들을 다 끼고 해야 된다는 그런 상황 사이즈가 나오는 거죠.
네.
굉장히 수성이 쉽지 않겠네요.
아, 이거 참 2대1로 한다고 하면은 금방 끝날 수도 있겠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이거 보니까.
네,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근데 반대로 만약에 생각을 해본다면, 황제혈맹하고 오랜 혈맹이 동맹을 맺고 들어왔다.
예. 네.
그러면 용병을 못 받지 않습니까? 그러면 3,500만대 고투들을 받지를 못한다는 얘기죠.
네, 그러겠죠. 네.
근데 그들 혈맹에서 또 여기 서버 이제 랭킹 전투력을 한번 보시면 이 3,000 한 400만 이상 고투들이 10명이 넘는단 말이죠. 킹덤 혈맹 쪽에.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와서 또 앞에 바리케이트를 쳐준다면, 이것도 뚫기가 쉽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네. <laughs>
여기 엠님과 다이님, 마벨님, 이런 분들이 와가지고 바리케이트를 친다. 동맹을 맺은 상태에서 2대1로 저투들이 한 8, 90명이 몰려가는 형국이 될 텐데, 과연 이거를 디펜스 이런 걸로 뚫을 수가 있겠는가? 이거는 제가 전문가적인 입장에서 봐도 안 뚫릴 확률도 높습니다. 고투력이 앞에서 몸빵 쓰면서 힐링을 받게 되면은 거의 이게 좀 캐릭터들이 죽지가 않아가지고 길이 막히는 공성전 같은 경우에 쑥 지나가지지 않거든요.
그렇죠. 딱 그 입구에서 딱 막고 있으면 계속해서 이제 소비를 하면서 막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막고 있으면 수비가 또 가능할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와, 이거는 또 생각보다는 빡센 공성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와.
이걸 또 어느 정도 좀 막아준다고 하면은 2대1 싸움이니까 버블 쪽 수성이 입찰, 아, 또 그렇게 되는 거고.
네, 그래서 여기는 내일 아마 방송을 하실 때 한 군데만 볼 게 아니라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이제 두 개를 뭐 녹스를 틀어서 한다든가, 그렇게 좀 공성을 지켜보셔야 될 필요성이 있고, 멀티 방송을 한번 준비를 하셔야 되지 않겠는가.
하하. 네. 그럼 디온성과 기란성을 바꿔가면서 왔다 갔다.
어, 동시에 녹스를 켜놓고 뭐 이렇게, 예,
예. 어차피 1대1 매칭, 어차피 혈대 열로, 연합 대 연합으로 봤을 때는 1대1이니까 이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저쪽에서도 준비하는 게 양쪽을 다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공성 측도 그거에 대한 고민이 지금 상당히 많을 것 같고, 수성 측도 이 고투 용병들을 어디로 파견을 해서 한번 막아볼 것인가.
음.
아, 그게 또 생각보다는 개꿀잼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준비부터의 그 두뇌 싸움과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제가 준비를 많이 해봐서 하는데, 이 준비하는 상황부터 막 두뇌 싸움과, 아, 이걸 누구를 어디로 보낼까, 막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아, 그죠.
그러므로 결론은 싹풀잼이 될 것 같다. 내일 발라카스 서버.
아. 일단은 내일 발라카스 서버가 아주 샵꿀잼의 공성전 퍼레이드가 열릴 것으로 지금 예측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내일 방송을 뭐 멀티로 해가지고 뭐 여기 둘 다 디온성, 기란성을 해가지고 빨리 끝나면은 뭐 한쪽으로 전향하든지 아니면은 뭐 어디 쪽에 좀 박빙이다 하면 이쪽으로 좀 몰아주든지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보면 이 공성전은 발라카스 서버로부터 소식통이 전해왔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진투 레볼루션에서 공성전, 예, 디온성과 기란성의 멀티 방송을 김민폐와님과 함께 방송을 한번 해볼 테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그게 저는 디온이 만약에 용병을 저쪽 디온으로 몰빵한다 그러면 디온이 수성을 할 수 있을 확률도 많다고 봅니다.
<laughs> 네. 네. 아, 디온 쪽.
공성, 그러니까 용병 센 사람 20명을 디온 쪽 혈맹 양쪽에다가 용병을 해서 주거니 받거니 공성 측은, 그러니까 수성 측은 맞고 또 한 군데 입찰이 된 1등 혈맹은 또 중앙이기 때문에 거기서는 뒤에서 똥침하고 이런 식의 형국에서 와리가리가 잘 쳐진다면 조금 그게 생각보다는 뚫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다.
네. 네.
고투 20명이 간다면. 반대로 기란 쪽에 고투 10명이 수성 쪽으로 파견이 된다 하면 그것도 이제 막기가 생각보다는 용이할 수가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 기란 쪽도 분명히 동맹을 하고서 들어갈 거기 때문에 고투 용병을 이제 공성 측은 받지 못한다는 얘기죠.
네, 그렇겠죠. 네.
네, 2대1 공성전 하면 용병을 못 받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네.
그렇기 때문에 고투 10명이 포함되지 않은 18명가 보트 10명이 포함된 50명의 또 대결이기 때문에, 야, 이 수성 쪽에서 어디로 용병을 받느냐, 요게 또 키가 될 것 같고, 어느 한쪽도 쉽게 수성을 하거나 쉽게 공성을 뺏는다거나 하는 형국이 안 나올 것 같은 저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하, <laughs> 예. 아.
그래서 저한테 맡겨진 숙제라도, 아, 이거 되게 선택장애가 올 것 같아요. <laughs> 짜장, 오 짬뽕보다 더 어려운 문제예요, 지금 이거.
<laughs> 아, 그래요? 아, 저는 무조건 짬뽕인데.
네. <laughs>
<laughs> 그러면은 이게 어찌 보면은 이게 첫 번째 공성전에 엄청난 사기의 효과가 엄청나지 않습니까?
네.
지금 보면.
지금 뭐 투자된 돈도 이 양쪽의 마음을 정확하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시작이죠. 어, 어,
이 투자된 두열의 돈도 이거 그냥 뭐, 야, 돈 언제 써? 지금 써버려! 뭐 이 정도 느낌입니다. 거의 뭐 올인성의 그 입찰 막기와 뭐 이런 것들이 오고 갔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야, 이 정도 각오면은 학살혈맹, 타협은 없다 혈맹, 양쪽 동맹, 그리고 또 수성 측도 8억이 넘는 돈을 써가면서 또 수성을 하는 모습.
음, 음,
이런 거 보면 이 발라카스 서버 한 시즌 입찰 싸움에 아직 튀기는 싸움이 될 것 같고, 굉장히 또 컨텐츠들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자, 그래서 지금까지 김민폐아님과 함께 이렇게 내일 있을 발라카스 공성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 예, 해봤고, 내일 어떤 결과가 있을지, 그리고 9시부터 다시 한번 어떻게 또 변형이 될지도 모르니까 한번 저희와 함께 예측을 한번 해본 것도 아주 재미난 공성 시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일 9시부터 뭐 제가 좀 약간 또 빨리 와가지고, 예, 준비를 할 테니까요. 뭐 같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예. 자, 오늘 내일 한번 열심히 또 방송해보죠. 예.
네, 내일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태아님.
그리고 양쪽 다 공성, 수성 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좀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민 아카데미 김민피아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변신 그 이상의 전열. Lineage 2 Revolution 변신 시스템 오픈.